안녕하세요. 부동산 성공투자 남태훈입니다. 얼마 전 아주 커다란 이슈가 하나 터졌었죠? 3.3제곱미터당 5,668만원이라는 사상 최고의 분양가가 나왔습니다. 바로 반포에 있는 래미안 원베일리. 오늘은 이 아파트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 요즘 워낙 큼지막한 소식들이 쏟아져 나와서 하루하루 정말 정신 차리기가 힘드네요. 자, 이 래미안 원베일리가 왜 이렇게 뜨겁냐? 분양가 5,668만원이라는 정말 눈 씻고 봐도 믿기 힘든 금액이 책정됐다는 점이겠죠. 이걸 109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33평인데 이대로 계산해보면 약 18억 7천만 원이라는 정말 어마어마한 분양가가 나와요. 그럼 같은 강남에서 최근에 분양했던 다른 아파트들의 분양가는 어땠을까요? 2019년 9월에 분양한 래미안 라클래시, 상하 2차 재건축 아파트죠. 이 아파트는 평당 4,750만원. 2020년 7월에 분양한 개포 DH 퍼스티어 아이파크, 개포 1단지가 재건축한 아파트인데 평당 역시 4,750만원. 2020년 6월에 분양한 르엘 신반포 파크 에비뉴, 신반포 13차 아파트가 재건축한 아파트인데 평당 4,849만원. 2020년 3월에 분양한 르엘 신반포 센트럴, 반포 우성아파트가 재건축된 단지죠. 이곳은 평당 4,891만원. 2019년 7월에 분양한 서초 그랑자이, 무지개 아파트가 재건축해서 분양한 단지죠. 이곳은 평당 4,891만원. 전부 4,700만원을 넘는 분양가를 기록했지만 5천만원을 넘긴 아파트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래미안 원베일리는 방금 말씀드린 아파트의 평균 분양가 4,827만원을 넘긴 것은 물론이고 가장 최근에 분양했던 분양가인 3.3제곱미터당 4,891만원을 뛰어넘은 15.87%가 상승한 가격이에요. 그래서 분양시장의 최대어라든지 이런저런 말이 많아요. 그런데 사실 이것보다 더 충격적인 건 따로 있습니다. 이 아파트가 위치한 곳이 강남이라는 거예요. 최근에 규제 지역만 160곳이 넘을 정도로 강한 압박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다름 아닌 강남에서, 바로 그 강남에서 이렇게 고분양가가 책정됐다는 거예요. 그럼 왜 이런 분양가가 나오게 된 걸까요? 2020년 말에 정부는 공시가격 현실화를 위한 로드맵을 발표했었죠. 현재 시세의 50에서 70% 정도까지 낮은 공시가격을 90%까지 끌어올리겠다라는 계획인데요. 얼마 전에 종부세 고지서를 받아보신 분들은 느끼셨을 거예요. 예전보다 더 많이 내셨죠? 이게 다 공시가격이 높아져서 그런 거예요. 이렇게 높아진 공시가격은 정부에서 시행하고 있는 분양가 상한제에도 영향을 줍니다. 분양가의 토대가 되는 택지비를 산정할 때 이 공시가격을 기준으로 택지비가 나오거든요. 이러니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하더라도 분양가가 낮아질 수가 없죠. 당장 작년에 분양했던 아파트들의 분양가보다 더 높은 금액이 나와버렸잖아요. 분명 높은 분양가를 규제하고 사람들이 저렴한 값에 분양받을 수 있도록 해주기 위해 시작된 분양가 상한제인데 참 아이러니한 상황이 아닐 수 없습니다. 강남에서 등장한 사상 최대의 분양가, 과연 앞으로 분양시장은 어떻게 흘러갈까요? 자, 일단 원베일리가 등장하기 이전과 이후로 나뉠 수가 있어요. 이전에는 거의 모든 재건축 현장들이 동결되다시피 하는 참 답답한 상황이었죠. 조합에서 계획했던 분양가보다 한참 모자란 수준의 분양가를 책정받을 수밖에 없었으니까요. 하지만 원베일리라는 사례가 나온 2021년의 분양시장은 분위기가 확 바뀔 거예요. 아직까진 조합에서 원하는 수준의 분양가를 다 받을 수 있지는 않겠지만 사업성과 비교해 봤을 때 그나마 새로 나올 분양가를 만족하는 단지들도 꽤 많이 나올 거예요. 2021년에 분양이 계획되어 있는 아파트들을 좀 볼게요. 반포동에 위치한 641세대의 신반포 15차, 3685세대의 대단지인 신반포 4지구, 방배동에 위치한 3080세대의 방배 5구역, 1131세대의 방배 6구역 등 27,460세대 규모의 분양이 예정되어 있어요. 이 아파트들은 강남에서 분양했던 아파트들의 평균 분양가인 4,827만원 내에서 책정될 것이라고 예상했었다면 이젠 기존의 최고 분양가였던 4,891만원을 넘어서 5천만원 초반대까지 나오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특히나 분양가 상한제 유예 기간 동안 허그와 치열한 기싸움을 했던 강동구 둔촌주공아파트의 귀추도 주목해볼 만할 것 같아요. 둔촌주공아파트의 조합에선 3,550만원의 분양가를 요구했지만 허그에선 2,978만원을 제시했었죠. 확실히 두 가격 사이에는 좀 괴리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최대한 의견 차이를 줄이기 위해 많은 이야기가 오갔지만 결국 분양가 상한제 유예 기간을 지나버렸고 2,978만원의 분양가를 만족하지 못한 조합원들은 버티기에 들어갔어요. 이랬던 둔촌주공아파트가 최초 요구했던 3,550만원의 분양가보다 더 높은 분양가를 받을 수 있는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높게는 4천만원대로 책정되는 게 무리는 아닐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 그동안은 시장 분위기가 너무나도 강압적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대다수의 현장에선 활발하게 나설 수가 없었어요. 하지만 강남에서 이런 사례가 나오게 되면서 이 흐름은 강남 이외의 다른 지역으로도 퍼져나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대표적인 예를 들어보자면 목동 재건축 단지들이나 강북에서 진행하고 있는 재건축 단지들까지 눈치만 보고 있거나 그동안 규제에 막혀 답답했던 현장들이 이제는 기지개를 펼 수 있는 상황이 온 거죠. 따라서 앞으로 분양할 아파트들이 과거보다 높은 분양가 혹은 최초 계획했던 것보다 높은 분양가로 시장에 나올 겁니다. 이렇게 높아진 분양가 때문에 주택가격에 영향을 줄 것 같다? 그런 영향은 딱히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당장 높아진 분양가의 아파트들이 분양을 시작한다 해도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받기 전에 분양가 또는 분양이 예정되어 있는 아파트 주변의 시세들을 한번 둘러보세요. 그래도 저렴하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집값은 지금과 크게 달라지는 건 없어요. 다만 문제는 저렴하게 내 집 장만 할 수 있겠다고 생각했던 분들이겠죠. 분양가가 높아지면서 처음 계획했던 자금보다 추가로 자금이 필요하게 됐으니까요. 자칫 청약을 포기하거나 자금 마련 계획을 처음부터 다시 세워야 될 수도 있어요. 청약을 준비하고 있던 분들이나 계속 청약을 도전하고 계셨던 분들은 좀 더 여유 있게 자금 계획을 세우셔서 분양시장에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강남에 등장한 사상 최고의 분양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전 다음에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상 남태훈이었습니다.